자, 지금 요거 질문 A반 하신 분들이 두 분밖에 안 계셔요. 그래서 지금 할 문제가 뭐냐면 824랑 892, 893 이렇게 세 문제만 좀 할게요. 자, 봅시다. 일단은 824번 집합 A와 집합 B에 대한 정보가 나왔는데 얘를 교집합의 전체 여집합으로 바꿔줘도 괜찮죠. 그쵸? 그럼 집합 A와 집합 B를 갖다가 써볼 건데 여기는 교집합을 제외한 나머지니까 요쪽일 거야. 요렇게. 그치? 근데 거기서 A랑 요 A랑 겹쳐지는 부분을 봤더니 그 겹쳐지는 부분이 여기잖아. 근데 그 겹쳐지는 부분에 원소가 누가 있냐면 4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4가 무조건 들어가고 3, 5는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럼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여기랑 여기 어딘가에 1이랑 2가 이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됐나요? 그 다음 이제 나 조건을 갖다가 해석을 해볼 건데 x도 마찬가지로 전체의 부분 집합이고요. 원소의 개수가 한 개래요. 그래서 여기 합집합한 거에서 b를 뺐더니 원소의 개수가 하나래. 그럼 쟤를 갖다가 우리가 좀 바꿔주면 되지. 차집합을 교집합의 뒤에 거 여집합. 그래주면 얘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에다가 X 교집합 B의 여집합이 되고 여기를 합집합으로 이렇게 연결시킬 거야. 괜찮지? 그럼 여기는 A 빼기 B라고 그냥 이해해주면 될 것 같고 여기는 X 빼기 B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됐나요? 자, 근데 A 빼기 B라는 것을 보니까 A 빼기 B라는 건 순수 A라서 여기에 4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X 빼기 B를 합집합했을 때 우리는 요놈의 원소 개수가 하나야 돼. 원소가 한 개. 그치? 그러니까 봐봐. 4라는 거랑 여기 녹아 있는지 모르겠지만 합칠 거잖아. 합쳤는데 원소 개수가 하나라는 것은요. X 빼기 B는 공집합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쓰면 되겠지. 4만 원소를 갖는 거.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X에서 B를 뺄 거야. 그랬을 때 4만 갖거나 공집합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 생각을 네, 이것부터 할까요? 첫 번째 X를 4가 있는다고 해볼까요? 됐죠? 그럼 어차피 이 X에서 B 뺄 때 문제 없거든. 그치? 그러니까 X가 4를 원소로 가는 거 괜찮겠네요. 얘는 오케이. 오케이. 그치? X에서 B 뺄 때. 근데 만약에 X가 X 빼기 B가 이제 공집합이라면 두 번째로 쓸까요? X 빼기 B가 공집합이라면 B의 모든 원소의 합이야.
X가 원소의 개수가 하나구나. 그럼 여기서 이제 x가 될 수 있는 건 뭐 3만 되거나 혹은 4만 되거나, 이건 아까 했지. 지우고 잠깐만, 아이고 씨. 3만 되거나 혹은 뭐 여기 있는 1이랑 2가 이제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그치? 그런 것들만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럼 이렇게 되면은 쓸 수 있겠지? 1만 되거나 혹은 2만 되거나 여기까지 되고, 그리고 5만 되거나 이렇게 될 수가 있겠네요. 1, 3, 2, 5 이렇게 되겠다. 그치? 이렇게 가능하겠다. 자, 그럼 됐네요. 원소 개수 하나니까. 자, 이렇게 됐을 때 그러면 얘면은 집합 B라는 게 잠깐만. X 빼기 B가, 아, 이 말을 쌤이 간과했네. 아, 이거 진짜 문제가 너무 복잡하더라. 원소의 개수가 하나인 모든 집합 X지? 원소의 개수가 하나인 모든 집합 X예요. 그러니까 딱 하나가 아니라 원소 하나인 모든 집합 X. 그 X들이 가능한 게 얘 가능했고요. 이런 것도 지금 가능한 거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 이러거나 이래야 되니까 요걸 만족하거나 요걸 만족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x가 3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고 5일 수도 있는 요러한 것들을 다 포함을 해야 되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x 빼기 b가 공집합이 되려면 b라는 건 1, 3, 2, 5를 다 포함해야 되고, 그쵸? 그리고 여기 있는 것까지 오케이, 1, 2, 3, 5 다 포함해야겠네요. 됐죠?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4도 포함할 수 있는 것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집합 x가 될 수 있는 것은 1, 2, 3, 5. 1, 2, 3, 5 이렇게 쓰면 되겠다. 집합 x. 이렇게 되면 b가 1, 2, 3, 5 되는 거니까 오케이, 이렇게 되겠다. 조금 어려웠네. 집합 b가 이거겠네요. 괜찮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829, 892. 보자. 원소 합의 내용이 나왔네. A, B, 3, 6이 있고요. 여기랑 여기에는 지금 누가 들어갈 수 있냐면 3, 6을 제외한 1, 2, 4, 5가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원소를 쌤이 합을 x라 그러면 이거 다 더했을 때 지금 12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합이 12 빼기 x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SA 곱하기 SB는요. 원소들의 합을 계산하는 거니까 여기는 x 플러스 9에다가 여기는 9에다가 21 빼기 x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요놈의 최대값을 갖다가 얘기했으니까 우리는 얘를 2차 함수로 그려주면 되지. 2차 함수로 그려주면은 쭉 그리시고 위로 볼록에다가 여기가 마이너스 9, 여기가 21이야. 그럼 요 가운데가 이제 최대가 되는 후보가 될 거니까 이거 더해주고서 반등해주면 12니까 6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지금 x값이 6이면 최대가 될 거거든. 그래서 나는 저기 있는 보라색 x가 6이 되고 싶어. 그러려면은 x에 들어가는 게 1, 5가 되거나 혹은 2, 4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면 되는 거지. 어쨌든 간에 우리는 x값 6인 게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 가능, 이게 좀 중요한 거야. 가능하잖아. 그러니까 진짜 x값이 6일 때 최대일 거고 그 최대값을 여기다가 x에 6을 대입해주면 15 곱하기 15가 되니까 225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893. 이거 x6이라고 했는데 최대인데 우리가 만약에 여기 1, 2, 4, 5 가지고 요 6을 만들 수 없었다면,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5가 없거나 혹은 4가 없어요. 이렇게 이래버리면 6을 못 만들지. 그럼 6보다 이쪽, 그러니까 7이 되거나 5가 되는 요런 쪽에서 최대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8이거나 4 이런 데서 최대가 될 수 있는 거 하나씩 하나씩 찾아봐야 돼요. 그렇게 되면 문제가 좀 더 어려워지겠죠. 그 중요한 내용입니다. 893번. A라는 집합이 A 플러스 B, A, B, C, D고요. B라는 것은 A 플러스 K, B 플러스 K, C 플러스 K, D 플러스 K예요. 근데 교집합이 저거래요. A의 모든 원소의 합이 6이래요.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6이고요. 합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이 21이라고 했으니까 얘는요, 2A 더하기 2B 더하기 2C 더하기 2D에다가 4K를 더하고 교집합을 한번 빼줘야 되지. 교집합이 지금 7이니까 이렇게 뺐을 때 21입니다. 그럼 넘어가면 28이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에다가 2K를 더해준 게 14가 되어서요. A부터 D까지 더한 게 6이잖아. 그럼 넘어가면 8이니까 여기서 K 값이 4가 나와요. 됐죠? 아, 그러니까 요 집합 B라는 놈을 다시 한번 쓸 수가 있겠다. B는요, A 플러스 4, B 플러스 4, C 플러스 4, D 플러스 4 뭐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근데 문제는 K 값 구하는 거네. 그러니까 4. 끝났네요. 됐죠?